자, 이제 네 번째 대칭이동이에요. 대칭이동은 우리 X축 대칭이동 너무나 뭐 잘하는 얘기니까 한번 이렇게 해봐서 살짝 보자고. 여기가 엑스와이야. 여기가 엑스와이, X축 대칭이동하면 요렇게 그대로. 그러니까 무슨 값은 X값은 변하지가 않네. Y값만 대칭이동하면 수직 이등분이니까 Y값만 마이너스 Y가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요거 하나만 알면 되지. 이거 하나만 알면 나머지 다 해결됐죠. 그래서 엑스와이가 뭐로? X는 그대로 Y값이 바뀐다. 요것만 알면 Y축 대칭이동은 X값만 바뀐다. 이렇게 알 거야. 하나만 알면 되는 거야. 이거 하나만. 이거 딱 하나만. X축 대칭, 이걸 외우는 것도 아니지. 그림에다가 해야 됩니다. 외우는 것도 아니야. 자, 그러면 얘네들이 X축 대칭이동, Y축 대칭이동 두 개를 다 합쳐준 거를 우리가 원점 대칭이동이라고 돼. 그러니까 원점 대칭이동은 마이너스 X, 마이너스 Y가 되는 거지. 이렇게 논리적으로 여러분이 인식하면 금방 뭐 이거 틀릴 이유가 없어. 그 다음 두 번째, 네 번째, 얘도 한 묶음인데, 자, x equal a의 대칭이동이야. x equal a의 대칭이동은 이거는 반드시 유도 과정을 외워야 돼. 이거 유도 과정 모르면 이 공식도 이해하지 못합니다. 나중에 반드시 잊어먹게 돼 있어. 그래서 진짜 여기 중요합니다. 자, 여기 표시. 자, 요거 지워버리고 카메라 열로. 정말 중요하니까. 자, 너무너무 중요해서 여기 보세요. 이렇게 주어지고 그 다음에 x equal a, 이게 x equal a야. x equal a의 대칭이동이다. 그럼 여기 있는 값 엑스와이가 여기다 대칭이동을 내준다. 그러면 일단 y 값은 변하지 않네. 그리고 요 대칭이동이니까 수직 이등분이다 이거예요. 그러면 이 좌표값은 얼마냐? 이 좌표값은 얼마냐? 그러면 결론은 여러분들이 요 좌표값만 알면 그만큼, 여기 요까지가 a잖아. A. A에서 더하기 이만큼만 해주면 될 거 아니야. 그죠? 그래서 요, 요만큼만 알면 되는데, 여기서 여러분이 해줄 게 지금 여기 A니까, 이게 A니까 여기서 요까지 거리는 A야. A고, 그 다음 여기 X라는 걸 잘 모르는 사람이 많아요. 이게 X라는 게 무슨 의미냐면 여기서 요까지 거리가 X라는 소리지. 이렇게. 그러면 우리가 구하려는 우리가 구하려는 값은 전체 A에서 A에서 빼기 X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아, 그러니까 여기서 요, 요 거리, 요 거리가 바로 뭐냐면 A에서 빼기 X의 거리구나. 왜? 얘하고 얘하고 같은 거니까. 이렇게 이거를 알고 있어야만이 공식이 헷갈리지 않아. 그러면 A까지 왔다가 그 다음에 우리는 A 마이너스 X를 더하게 해주니까 뭐 이 에이 마이너스 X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공식을 안 잊어먹는데, 지금 들은 학생, 어, 선생님 나 그 정도 외울 수 있어요. 잊지 마세요. 바로 이 주, 삼 주 후면 다 잊어먹어. 그런데 일 년 후면 이거 생각도 안 나.
반드시 유도 과정을 알아야 돼. 이거 유도 과정 모르면 큰일 납니다. 별표. 자, 별표 여섯 개. 자, 별표 여섯 개입니다. 쏘아주세요. 대형 폭탄을 터뜨려주세요. 자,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안 되는 사람 다시 rewind 시켜서 다시 한번 보세요. 이해 못하면 안 돼. 오케이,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x equal a에서 대칭 이동이다 하면 y 값은 변하지 않고, 그래서 우리는 이 에이 마이너스 x, y가 돼. 그러면 당연히 y equal b의 대칭이다 할 필요 없이 얘는 x에 이 비 마이너스 y가 되는 거예요. 이 비 마이너스 y. 끝났죠? 이렇게 간단하지. 자, 그런데 얘네 둘이 x축 대칭 이동하고 x equal a, y equal b의 대칭 이동 두 개를 합한 게 바로 에이비에 대한 대칭 이동이야. 요런 걸 보고 우리가 점대칭이라고 요렇게 하죠. 점대칭. 위에 거를 보고 선대칭이라고 하죠. 선대칭. 이렇게. 자, 그래서 얘네 둘이 합한 거니까 얘는 이 에이 마이너스 x, 이 비 마이너스 y 요렇게 되는 겁니다. 잊지 마세요. 어. 어, 문제 풀 때도 요거 테크닉이 필요한데 문제 풀 때는 문제에서 설명하겠습니다. 그 다음 일곱 번째. 그러니까 요게 한 타스 같은 거지. 그 다음 일곱 번째. 너무나 유명하게 y equal x의 대칭이다. y equal x의 대칭이면 서로 반대가 됩니다. 그래서 y, x 이렇게 실제 여러분들이 그림을 어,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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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게요. 여기다 여기다 요렇게 조그만하지만 여기다 설명할게요. 요렇게 해서 요렇게 여기가 이, 여기가 이, 일이다. 그러면 여기서 대칭을 시켜주면 얘는 일, 이가 됩니다. 이렇게 대칭 이동해주면 어, 이렇게 엑스, y 값이 바뀐다. 그 다음 y equal 마이너스 x. 그러면 자리도 바뀌면서 부호도 반대. 마이너스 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x 이렇게 돼. 자, 그런데 이 두 개에서 이제 나온 요건데, 요거는 기울기가 기울기가 플러스 마이너스 일, 일 때만 사용합니다. 일 때만. 그 외에는 사용하면 큰일 나요. 일종의 우리 빨리 푸는 스피드법이에요. 얘는 기울기가 플러스 마이너스 일일 때만 우리가 빨리 대칭 이동시키는 방법인데 한번 보세요. 어떻게 하냐면 여기서 그대로 <laughs> 구하는 거예요. 여기서 이 식에서 이 식에서 그대로 구하면 x는 뭐가 돼? 이거 넘어가면 되지. x는 y 마이너스 b잖아. 이렇게 x는 y 마이너스 b고 y는 이 식 그대로 x 플러스 b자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 원래 계산하면 시간이 무진장이 오래 걸리는데 기울기가 플러스 마이너스 일일 때만, 딴 때는 쓰면 안 돼. 그 다음 예, 여기서 마찬가지네. x가 여기 x 구해주세요. 그럼 x 넘어가고 x 넘어가면 x가 되고 y 넘어오니까 마이너스 y 플러스 b가 되네. 그래서 x좌표는 마이너스 y 플러스 b가 되고 그 다음 y좌표는 그대로 이 식 그대로네. 마이너스 x 플러스 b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빙고. 자, 예를 들는데 어, 좀 부족한 것 같으면 우리가 수, 실제 예를 한번 숫자로 예를 들을게요. 어, 뭐 이 삼을 y equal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 플러스 삼에 대칭 이동시켜라. 대칭 이동하면 어떻게 되는가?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어, 그럼 얘는 뭐냐면 엑스와이가 음. 그러면 얘는 엑스와이가 뭐로 변하느냐 하면 x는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y 플러스 삼으로 바뀌더라. 그 다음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삼으로 바뀌더라. 그러면 여기다 대입하는 거야. 항상 이렇게 식을 써주고 그래야 틀리잖아. 이렇게 식을 써주고 이제 숫자 넣어줘. 그러면 이 삼을 넣어주니까 아, 여기에 마이너스 삼 삼이 되니까 영이 되고 마이너스 삼 삼 어, 뭐 안 되면 여러분 써줄게요. y가 삼이니까 마이너스 삼 플러스 삼. 그 다음에 x 이니까 마이너스 이 플러스 삼. 그래서 값은 영 일로 바뀐다. 이래 되는 것이. 요거의 어. 자, 기울기가 플러스 마이너스 일일 때만 사용한다고. 선생님이 저는 보너스야. 잊지 마세요. 바이바이.